태국어로 먹다는 กิน. 먹었다. กิน. แล้ว 동사 뒤에 붙어서 과거형을 만드는 약간 구어체 표현입니다. 먹을 거야. จะ 무엇 뭐 할 것이다. กิน. 안 먹었어. ไม่ 아니다. ได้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요때 ได้는요, 동사 앞에서는 무엇 무엇 했다라는 과거형을 만들고요. กิน 먹을 수 없어. กิน. ไม่ 아니다. ได้ 요때는 또 동사 뒤에서 뜻이 바뀝니다. 할 수 있다. 먹고 싶어. อยาก 하고 싶다. กิน 먹어야만 해. ต้อง 무엇 뭐 해야 한다. กิน 먹을 거야? 라고 물어볼 때는 จะ 무엇 뭐 할 것이다. กิน. 물어볼 때 쓰는 말이죠. ไหม 뭐뭐인 거야? 먹지 마. อย่า 무엇 뭐 하지 마. กิน. 먹고 있는 중이야. กำลัง 무엇 뭐 하는 중이다. กิน. อยู่ 무엇 뭐 하고 있다. 아직 안 먹었어. ยัง 아직. ไม่ 아니다. กิน. 뭐 먹지? กิน. อะไร 무엇. ดี 좋다. 밥 먹으러 가다 먼저 가야죠. ไป 갑니다. 뭐하러요? กิน 먹으러. 무엇을요? ข้าว 밥을. 먹어본 적 있어. เคย 무엇 뭐 해본 적 있다. กิน 먹는 게 좋겠어. กิน. ดี 좋다. กว่า 무엇 무엇보다. 먹음직스럽다. น่า 무엇 뭐 할만하다. กิน 분명히 먹을 거야. จะ 무엇 뭐 할 것이다. กิน. แน่นอน 분명히.